구는 동대문구 경찰서와 함께 전국 최초로 안심귀가 스카우트를 민간지역 안전순찰대원으로 위촉했습니다. 범죄 취약계층의 안전한 귀가를 지원하고 우범지역을 순찰하는 동대문구 안심귀가 스카우트의 역할이 올해 한층 넓어졌습니다. 구는 2022년 안심귀가 스카우트 13명을 선발하고 동대문 경찰서와 협업해 전국 최초로 안심귀가 스카우트를 지역 공동치안협의체 민간지역 안전순찰대원으로 위촉했습니다. 안심귀가 스카우트 대원들은 동대문 경찰서의 지역 안전순찰 사업과 연계해 민간지역 안전순찰대원의 역할을 수행하면서 가로등 고장, 방범시설 미비 등 환경 불안 요소를 직접 동대문 경찰서에 알림으로써 각종 범죄 예방과 우범지역 환경 개선을 함께 수행합니다. 안심귀가 스카우트 서비스 이용을 원하는 구민은 이용 30분 전 동대문구청 상황실 120 다산콜센터 안심이 앱을 통해 신청할 수 있습니다.